확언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확언을 실천하기로 한 순간부터 이미 긍정적 변화를 만들어내고 스스로의 삶을 치유하며 앞으로 나아갈 결심이 선 겁니다. 이제 긍정적 변화를 이뤄낼 때가 왔습니다. 지금이 바로 당신의 생각을 조정할 적기입니다. 이 책에서 제시하는 방식을 따라온다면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꾼 수많은 사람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습니다. 확언을 실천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케케묵은 부정적 신념의 짐을 드러내 그러한 신념이 본래 속했던 무의 세계로 보내는 경험은 오히려 즐거울 수 있답니다. 삶의 정원에 아름답고 건강한 생각을 새롭게 심어봅시다. 삶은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최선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또 삶은 당신이 마음의 평화와 기쁨과 확신, 그리고 자존감과 자기애를 누리기 바라죠. 당신은 언제든 누구와 함께하더라도 편안함을 느끼고 멋진 삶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제 당신만의 새 정원에 이러한 생각의 씨앗을 심을 수 있도록 도울 겁니다. 긍정적 생각의 씨앗이 자라서 아름다운 꽃과 열매를 키워내면 그 결실로 당신과 당신의 삶은 풍요로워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책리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루이스 헤이 지음, 이민정 옮김, 김영사 출판사의 루이스 헤이의 긍정수업입니다. 여러분은 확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아니면 이미 실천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확언이란 아주 쉽게 말해 생각하고 말하는 건 모두 확언입니다. 마음속에 품는 모든 생각과 입으로 내뱉는 모든 말, 심지어 혼잣말이나 자신과 나누는 내적인 대화도 확언에 해당합니다. 말 한마디 그리고 순간의 생각을 통해 확언이 이루어지고 그에 따라 각자의 삶도 달라집니다.
여기 전 세계 독자가 사랑한 긍정 멘토 루이스 헤이의 핵심 가르침을 모은 단 한 권의 책 루이스 헤이의 긍정 수업을 소개합니다. 세계적인 자기치유 전문가 루이스 헤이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으며 치유의 방법뿐 아니라 삶의 지혜를 선사해왔는데요. 이 책은 루이스 헤이의 수많은 베스트셀러 중에서 에센스만을 모아 이십일 일 만에 긍정 확언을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이 책은 긍정 확언이 지닌 힘을 설명하고 정신적이든 신체적이든 삶에서 직면할 수 있는 모든 문제에 긍정 확언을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또한 이 책과 웨인 다이어의 인생 수업을 함께 구매하시면 필사노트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손의 움직임과 뇌의 작용 간에는 엄청나게 강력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라는 삶을 직접 적으면 그 변화가 반드시 현실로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며 루이스 헤이의 긍정 수업을 통해 그동안 그저 숙명으로 여겨왔던 숱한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고질적인 질병을 치유하며 그토록 바라왔던 소망을 성취하는 나만의 긍정 확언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삶의 기적을 불러오는 확언의 힘. 오늘은 새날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기쁨이 넘쳐나고 성취감으로 가득한 삶을 빚어갈 거예요. 자신을 옥죄던 모든 한계에서 벗어나고 인생을 꾸려가는데 필요한 비결을 깨닫게 될 거예요. 이를 통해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꿔놓을 수 있을 겁니다. 사실 당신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도구들을 이미 지니고 있어요. 이 도구들은 다름 아닌 바로 당신의 생각과 신념이랍니다. 이러한 도구들을 사용해 삶의 질을 높이는 법에, 삶의 질을 높이는 법에 대해 배워보기로 합시다.
매일 아침 저는 지금 누리는 멋진 삶에 축복과 감사를 느끼며 잠에서 깨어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좋은 생각만 하기로 마음먹죠. 그렇다고 해서 매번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런 과정을 거치는 건 아니지만 요즘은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해내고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예전에 비해 삶을 훨씬 더 즐기고 좋은 기운을 더 많이 일상으로 불러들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생애 다시는 찾아오지 않을 유일한 순간이에요. 이 순간은 당신이 본인의 의지로 무언가를 해볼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제 요가 강사 모린 맥기니스는 수업 시간마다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 바로 오늘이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없다면 앞으로 다가올 시간을 풍요롭고 즐겁게 보낼 수 있을까요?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기분이 좋은가요? 아니면 나쁜가요? 현재 어떤 감정이 드나요? 당신의 직감은 무어라 말하고 있나요? 더 나은 기분을 느끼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보다 좋은 기분이나 생각을 품어보세요. 슬픔이나 짜증, 괴로움, 원망, 화, 두려움, 죄책감, 우울함, 질투, 비난의 마음 등 종류가 무엇이든 간에 만약 당신이 나쁜 기분을 느낀다면 우주가 당신을 위해 마련해둔 온갖 좋은 일들과의 연결고리를 잠시 끊어버린 셈이에요. 부디 비난하는데 생각의 에너지를 쓰지 않길 바랍니다. 그 어떤 사람이나 장소 혹은 사물도 당신의 기분을 조종할 수 없어요.
그것들이 당신의 내면까지 침투해 들어와 생각할 수 없기 때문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당신 역시 타인의 기분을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생각까지 조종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 누구든 상대방이 허락하지 않으면 타인을 조종할 수 없어요. 당신도 자신 안에 내재된 이처럼 강한 정신을 느껴보고 싶을 거예요. 당신은 자신의 생각을 온전히 조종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야말로 내 마음대로 조종이 가능한 유일한 대상이기 때문이죠. 생각을 통해 선택한 것이 곧 당신이 삶에서 얻게 될 것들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기쁨과 감사와 관련된 생각을 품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당신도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생각을 하면 기분이 좋아질까요? 사랑, 감사, 고마움, 즐거웠던 어린 시절에 관한 생각, 아니면 살아있음을 진심으로 기뻐하고 사랑으로 나의 몸을 축복하는 생각, 이 순간을 진심으로 즐기면서 다가올 내일을 신나게 기다리고 있습니까? 이런 생각들을 마음에 품고 스스로를 사랑한다면 분명 삶에 기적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확언을 한다는 건 장차 긍정적 결과로 이어질 만한 특정 생각을 의식적으로 품는 행위입니다. 일단 확언을 통해 초점이 생기고 나면 생각을 바꾸기 시작할 수 있죠. 확언은 바로 지금 당신이 내뱉는 말을 통해 현재라는 현실의 범주를 뛰어넘어 미래를 빚어낼 수 있게 합니다. 난 부자야 라고 당신이 말한다면 지금으로선 보잘것없는 액수의 잔액이 계좌에 남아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확언하는 순간 장차 누리게 될 부의 씨앗을 뿌려두는 셈이 되죠. 확언을 되뇌일 때마다 당신은 마음속 공간에 뿌린 씨앗을 거듭 확인하는 겁니다.
이때 마음속 공간은 기왕이면 행복한 분위기를 띨수록 좋아요. 뭐든지 비옥하고 양분이 풍부한 흙에서 더 빨리 자라는 법이니까요. 확언의 말을 할 때는 늘 현재형을 쓰는 것이 중요해요. 돌려 말하는 완곡된 표현, 위축된 표현은 가급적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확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에게는 무엇 무엇이 있어. 혹은 나는 무엇 무엇이야. 만일 나는 무엇 무엇이 될 거야 라든지 나는 무엇 무엇을 가지게 될 거야 라고 말한다면 당신의 생각은 먼 미래에 머무는 꼴이 되어버립니다. 우주는 당신의 생각과 말을 그야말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당신이 원한다고 말한 바로 그것을 선사하죠. 확언은 항상 이런 식으로 작용한답니다. 바로 이것이 마음을 행복하게 유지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예요. 기분이 좋을 때는 훨씬 수월하게 긍정적 확언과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마음에 품은 생각 가운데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기에 이토록 소중한 생각을 함부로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삶에 좋은 일을 불러들이고 반대로 부정적인 생각은 좋은 일을 모두 밀쳐내버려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은 걸 손에 넣기 힘들어지죠. 바라던 걸 거의 얻을 뻔했다가 마지막 순간에 누군가 잡아채간 듯 잃은 적이 지금까지 몇 번이나 되었던가요? 당신 마음이 어떤 상태였는지 기억해낼 수 있다면 왜 한순간 바라던 걸 잃어야 했는지 그 답을 알게 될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어느새 거대한 장벽이 세워져 긍정적 확언에 접근할 수 없게 된답니다.
더는 아프기 싫어 라고 말한다면 건강을 불러들이기에 적절한 확언이라 볼 수 없어요. 확언을 할 때에는 다음과 같이 원하는 바를 명확히 말해야 합니다. 이제 난 아주 건강해. 예를 들어, 난 이 차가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확언한들 그런 확언이 멋진 새 차를 선사할 리 없습니다. 바라는 바가 명확히 명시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 새 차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곧 그 차에 싫증이 나버릴 거예요. 당신이 확언한 바로 그대로 말입니다. 새 차를 원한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난 내 필요에 꼭 맞는 멋진 새 차를 갖고 있어. 이따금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형편없는 인생이야. 끔찍한 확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을 내뱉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이 되나요? 정작 형편없는 건 인생이 아니라 그런 생각 자체입니다. 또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기분도 나빠질 게 뻔합니다. 기분이 나쁠 때는 좋은 일이 찾아들 리 만무하죠. 삐거덕거리는 관계나 온갖 문제들, 질병, 가난 등 당면한 여러 제약사항에 대해 왈가왈부하느라 시간을 흘려보내지 마세요. 문제에 대해 말할수록 그 문제가 더 깊이 자리하도록 돕는 격이 되니까요. 그리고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역시 시간 낭비의 또 다른 형태일 뿐이니까요. 기억해 둡시다. 당신을 좌지우지하는 건 다름 아닌 자신의 의식과 생각이며 어떤 일이 벌어진다면 그건 바로 당신이 생각한 방식대로 도출된 결과물이라는 것을요. 생각하는 방식을 바꾸면 당신의 인생도 모든 면에서 달라집니다. 아마 주변의 사람과 장소, 사물, 그리고 환경까지 죄다 달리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는 틀림없이 감탄과 기쁨을 연발할 겁니다. 남을 탓하는 건 부정적 확언의 또 다른 형태일 뿐이므로 귀중한 생각을 그런데 써버리지 마세요.
대신 부정적 확언을 긍정적 확언으로 전환하는 요령을 배워본다면 좋겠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난 내 몸이 싫어. 난 내 몸이 정말 좋고 그런 내 몸에 감사해. 난 단 한 번도 경제적으로 풍족했던 적이 없어. 돈이 여기저기서 들어오고 있어. 이젠 아픈 것도 진절머리나. 이제 내 몸은 본연의 생기 넘치는 건강한 상태로 돌아와. 난 너무 뚱뚱해. 나는 내 몸을 존중하며 잘 관리하고 있어. 아무도 날 좋아하지 않아. 나는 사랑을 발산하고 내 삶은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 난 창의적이지 못해. 나는 여태 자각하지 못했던 재능을 발견하고 있어. 나는 이 형편없는 직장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어. 새롭고 멋진 기회의 문은 늘 열려 있어. 난 아직 멀었어. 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고 좋은 걸 누릴 자격이 있어. 그렇다고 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부정적 확언인지 아닌지 염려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처음 전환을 시도하면서 자신의 생각에 아주 집중하다 보면 그간 해왔던 생각 중 많은 부분이 부정적이었음을 깨닫고 깜짝 놀라게 될 거예요. 앞으로는 부정적 생각에 사로잡힐 것 같으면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예전이라면 그렇게 생각했겠지. 이젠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아. 그런 다음 부정적 생각을 몰아낸 빈자리를 가능한 한 빨리 긍정적 생각으로 채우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당신은 늘 최대한 좋은 기분을 유지하고 싶어 해요. 괴로움이나 분노, 원망, 죄책감과 같은 생각에 사로잡히면 비참해질 뿐이죠. 그런 생각을 떠올리는 습관 따위는 얼른 떨쳐버리기 바랍니다. 확언은 모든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되어줄 거예요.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계속 다음과 같이 말해봅시다. 다 괜찮아. 결국에는 내게 득이 되는 거야. 이런 어려움을 겪었으니 이제 좋은 일만 남았어. 난 아무렇지도 않아.
간단하지만 이 확언은 당신의 삶에 기적을 불러일으킬 거예요. 또 하나 덧붙이자면 이런 이야기를 비웃을 만한 사람들에게는 당신이 확언을 하고 있다고 알리지 마세요. 이제 막 확언을 시작한 단계라면 바라던 결과물을 얻을 때까지 혼자서 생각하는 편이 좋아요. 그러다 보면 지인들이 이렇게 말하는 순간이 올 겁니다. 요즘 내 삶이 완전히 변한 것 같다. 너도 꽤 달라졌고 어떻게 한 거야? 이제 앞서 언급한 확언들의 원칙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거기에 익숙해질 때까지 이 장을 몇 번 더 훑어보세요. 또 가장 와닿는 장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해당하는 특정 확언을 연습해 둡시다. 무엇보다 당신만의 확언을 꼭 만들어 보아야 해요. 지금이라도 당장 해볼 만한 확언들입니다. 나는 충분히 훌륭해. 나는 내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